안녕하세요. 믿을 수 있는 컴퓨터 전문 브랜드 보라컴입니다. 지속적으로 다양한 워크스테이션 컴퓨터를 보라컴에서 구매해주시는 고객님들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의 신뢰에 보답하기 위해 보라컴은 고객님께 가장 알맞는 컴퓨터를 최적의 가격으로 제공하기 위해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문의 부탁드립니다. 이번에 소개드리는 구성은 클로 쓰리디와 포토샵, 일러스트를 주로 사용하시는 패션 디자이너분께서 주문해주신 워크스테이션 컴퓨터입니다. 에이엠디 RYZEN9 구천구백 엑스와 지포스 RTX 사공칠공 슈퍼 모델을 함께 사용했습니다. 구매 디자이너분께서 컴퓨터의 디자인에도 신경을 많이 쓰셔서 이번 워크스테이션은 높은 성능과 안정성뿐만 아니라 멋진 디자인까지 확보된 좋은 구성입니다. 출고된 컴퓨터의 전체 스펙을 알아보겠습니다. 에이엠디 RYZEN9 구천구백 엑스 그래니트 릿지를 씨피유로 사용했습니다. 십이 코어, 이십사 스레드, 사 점 사 기가헤르츠의 기본 clock, 오 점 육 기가헤르츠의 최대 clock을 가진 제품입니다. 워크스테이션 구성에 사용하기에 매우 적합한 프리미엄급 씨피유입니다. 지포스 RTX 사공칠공 슈퍼 오씨 디식스엑스 십이 기가바이트를 그래픽카드로 사용했습니다. 수준 이상의 작업 성능이 이미 검증된 그래픽카드로 클로 쓰리디와 포토샵, 일러스트에서의 작업을 쾌적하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비육오공 엠 와이파이 메인보드를 사용했고 골드 인증을 받은 정격 팔백오십 와트 power supply를 사용하여 높은 수준의 안정성이 보장됩니다. 일 테라바이트의 에스에스디를 사용하여 높은 용량의 저장 공간을 빠르게 액세스할 수 있으며 육십사 기가바이트의 디디알 파이브 육천 메모리를 장착하여 컴퓨팅 속도뿐만 아니라 다중 작업 능력까지 확보했습니다. 최종적으로 보라컴의 알티엠 플러스 기술로 화려하게 화이트 튜닝하여 작업이 완료되었습니다. 클로 쓰리디와 포토샵, 일러스트를 위한 새로운 컴퓨터가 필요하거나 RYZEN9 구천구백 엑스와 지포스 RTX 사공칠공 슈퍼 조합의 워크스테이션 컴퓨터를 찾는다면 반드시 참고해야 할 좋은 구성입니다. 보라컴은 필요한 경우 다중 CPU, 다중 GPU 기반의 워크스테이션 구성이 가능하며 지포스, 라데온, 쿼드로, 라데온 프로, 아크 프로, 테슬라, 타이탄 등의 다양한 그래픽카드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더 많은 정보가 필요하시거나 새로운 컴퓨터에 대한 상담이 필요하다면 언제든 보라컴으로 문의해주세요. 여러분의 작업 환경을 한 차원 더 높이는 데 함께하겠습니다. 믿고 찾을 수 있는 컴퓨터 전문 브랜드 보라컴. 감사합니다.